안녕하세요. 꽃봄랜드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바로 다이소 구매 후기를 찍어볼 것입니다. 제가 비록 적게 3,000원밖에 안 샀지만 영상을 못 올린 탓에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 하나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월수금에 영상을 올리기로 하였잖아요. 근데 그거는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맞춘 적도 있고 못 맞춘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최대한 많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에도 되면 가끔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이소 구매 후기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자, 이거는 스포이드 주사기입니다. 가격은 1,000원이고요. 스킨, 화장수 등을 담아 옮길 때 쓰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요, 제가 심심할 때 한번 놀아보려고 제가 사봤습니다. 다음 것도 꼭! 자, 이거는 편지지입니다. 제가 지금 편지지 있긴 한데 좀 있으면 친구 생일도 다가오고 요즘 편지 쓸 일이 되게 많이 생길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. 가격은 500원이고요. 카드 2매, 봉투 2매, 스티커 2매가 있다네요. 여기 스티커. 그럼 다음 것도 꼭! 이거는요, 일회용 위생수저 20개입니다. 이거 가격은 1,000원이고요. 제가 이걸 왜 샀냐면요, 액괴 만들 때도 쓸 겸 샀고요. 내 안전한 슬라임을 만들 때도 재료가 필요해서 이걸 샀습니다. 그럼 다음 것도 꼬고! 이것도 그 안전한 재료 슬라임 만들 때 선생님이 종이컵을 가져오라 하셔가지고 없어서 제가 샀습니다. 제가 요즘에 종이컵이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사봤고요. 그리고 가격은 진짜 싸요. 이게 40개인데 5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모두 합해서 3,000원이고요. 다음 영상도 봅시다. 안녕. 아, 맞다. 그리고 내일 제가 일상 영상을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죄송해요. 못 찍을 수도 있지만 못 찍으면 다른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다음 영상에 뵙시다.